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오늘도 우리 회원님들 아주 좋은 수익을 냈어요. 우리 메트로님 사 점 이 퍼센트, 브로님 십 퍼센트, 처음처럼님 오 점 오이 퍼센트, 둠치님 구 점 팔 퍼센트, 리베로님 구 퍼센트, 오기님 십일 점 이구 퍼센트, 해피너님 십일 점 사이 퍼센트, 오미연님 육 점 칠삼 퍼센트. 어, 모두 모두 잘 하셨고요. 오늘 일 등은 우리 해피너님 십일 점 사이 퍼센트 일 등 축하드립니다. 네, 이 등은 우리 오기님 십일 점 이구 퍼센트 축하드려요. 어, 삼 등은 브로님 십 퍼센트 축하드립니다. 네, 어, 오늘도, 어, 만족할 만한 그런 수익을 냈고요. 네, 우리 또 회원님들, 어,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수익률을 많이 차, 올려주시는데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 어, 엄청나게 지금 추운 그런 계절인데요. 네, 또 크리스마스 때, 어, 좀 따뜻하게 좀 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우리 회원님들에게, 어, 십이월 삼십일까지, 어, 최선을 다해서, 어, 좋은 수익을, 어, 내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어, 노력을 해서, 어, 좋은 결과가 나오도록 노력할게요. 그래야지 또, 어, 십이월 삼십일, 어, 그때 크리스마스 때 또 이렇게, 어, 다들 즐겁게 웃으면서, 어, 얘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옆집형이 유로 회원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주식 초보자분들이나 주린이분들 어디서 사야 하는지 어디서 팔아야 하는지 나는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주는 떡만 받아먹고 싶고 그냥 공부하는 거 딱 질색이다 그런 분들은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시면 돼요. 또 다른 유로방에 있는데 계속 손실 본다, 예, 그런 분들도 옆집형한테 메일을 보내주세요. 네, 회비는 싸게 하고 있습니다. 회비 싸게 하고 있고 한 달씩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메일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네, 어, 주식을 잘 하시는 분들은 제 방송을 볼 필요도 없고, 네, 가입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네, 주식을 잘 못하고 진짜, 어, 어려워서 맨날 머리를 쥐어짠다, 인상 쓰고 있다, 계속 돈 잃으니까 신경질적이 됐다, 예, 그런 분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네, 옆집형이 좋은 그런 멘토가 어, 되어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는 그 인생에 어, 잠깐 참여를 조금 어, 해드릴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어, 뭐 혼자 이 주식을 한다는 것이 막막하죠. 예, 뭐, 뭘 사야지 이게 주식이 오르는지 알 수가 없으니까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또 팔면은 다시 또 올라가고, 이것도 환장하겠는 거야. 자꾸 날 약 올리는 것 같아. <laughs> 그런 생각이 분명히 들 거예요. 굳이 온 산을 다 파헤칠 필요가 있습니까? 옆집형이 보물이 들어있는 장소를 정확하게 집어서 알려주기 때문에 그 장소만 땅을 파면 되는 거예요. 그 온 산을 다 파헤치다가 십 년, 이십 년 다 지나가고 나면 그때 남은 게 뭐가 있습니까? 그러고 나서 주식 고수가 되면 다행인데 주식 고수도 안 되고 아무, 아무런 깨달음도 얻지 못하고 시간만 흘러가고 돈만 다, 날, 다 날리고 그러면 한강 주변에 어슬렁거리게 되는 거예요. 비참하죠. 네, 아, 관심 있는 분들은 메일을 보내주세요. 네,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스닥이 지금 이렇게 상승과 어, 조정을 살짝 맞이했다가 다시 또 이렇게 상승 쪽으로 방향을 어, 틀고 있죠. 네, 오늘 좀 많이 빠져서 이게 좀 하락 쪽으로 다시 또 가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조금 들긴 했었는데, 어, 세력들이 이게 뭐 세력이라 그래야 되나? <laughs> 또 이 사람들의 그런 마음이 어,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 또 돈을 많이 가지신 분들이 어, 방향을 틀기 전에 이 사람을 어, 속인단 말이에요. 속임수를 준단 말이에요. 모든 뭐 카드 게임이나 뭐나 이런 거 보면은 뭐 속임수를 주죠. 이런 포커페이스 하는 그런 사람도 있고 그렇지만 어, 그 속임수를 당하지 않아야 돼요. 그 속임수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밑꼬리를 만드는 거죠. 이렇게 속임, 사람을 속이려고, 이렇게, 이렇게 속이려고 이렇게 했다가 다시 이렇게 싹 올려버리는 거야. 그러면 어, 이거 뭐지? 빠지는 줄 알았더니 안 빠지네? 라고 이렇게 돼버리는 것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와 여기 지금 박스권을 이렇게 어, 타고 있는데 박스권을 살짝 돌파했다. 그래서 이거는 우상향으로 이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만약에 재수가 없으면 이렇게 빠질 수도 있어요. 빠질 수도 있는데 그러면 또 밑에서 바운딩이 돼서 다시 상승하겠죠. 예, 그렇게 되거나 아니면은 어 여기서 바로 이렇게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이, 어 이렇게 바로 상승할 가능성이 저는 더 어 높다고 무게를 두겠습니다. 어 이제 두산인프라코어. 네, 두산인프라코어로는 여러분들한테 수도 없이 수익을 안겨드렸었죠. 여기서, 어, 요때부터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매수 추천을 드려서 여기서도 수익 나고, 또 여기서 사서 여기서 수익 나고, 또 여기서도 수익이 났었죠. 요렇게 계속 수익을 냈었고, 또, 어, 요런 부분에서 또 매수를 드려서 또 여기까지 이렇게 수익이 발생을 했어요. 계속해서 두산인프라코어로 수익을 냈기 때문에, 어, 이제는 두산인프라코어로 수익을 내려고 하면 안 돼. 이제는 수익을 내려고 하면 안 되고요. 모든 것이 이제 그, 어, 이 현대중공업으로 이제 두산인프라코어 자회사로 들어가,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이런, 어, 굵직굵직한 뉴스들이 다 쏟아져 나왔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두산인프라코어에 대해서 기대감이 없어요. 기대감이 없고, 한동안은, 한동안은, 어, 요 백이십일 선에서 좀 왔다 갔다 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렇게 오늘 뭐 양봉이 이렇게 나왔지만 내일도 좀, 어, 빠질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양봉으로 될 수도 있는데, 어, 팔천 여기 오백 원에서 여기 요까지 요 가격대로 여기서 여기 요렇게 박스권으로 계속 왔다 갔다 할 수 할 가능성이 높아요. 여기서 이렇게 지그재그로, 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런 식으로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어, 굳이 이 종목이 지금 이렇게 막 상승할, 어, 그런 건덕지는, 어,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한동안은, 어, 이 두산인프라코어를 이렇게 그냥 지켜보는 게, 예, 좋을 것 같아요. 케이피엠테크, 네, 케이피엠테크가 오늘 좀, 어, 상승하려고 하는 듯 시가를 높게 뛰었다가 좀 빠졌죠. 예, 빠졌는데, 어, 요거는 이제 좀 제가 사천 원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계속해서, 어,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서 조금 모자랐어요. 여기서 사천 원까지 못 가고 살짝 모자라게 떨어지고 나서, 어, 여기서 요렇게 좀 빠져가지고 헤매고 있는데, 요렇게 선을 그어보면은 아직, 어, 이렇게 좀 여기까지는 빠지지 않은 상태죠. 육십일 선은 이탈을 했지만, 육십일 선과 이십일 선은 이탈을 했지만, 어, 어떻게 보면은 이게 또, 어, 살짝 매물 소화를 하면서 올라오려고 하는 그런 뭐 움직임도 볼, 보일 수 있다라고, 어, 말씀드리겠고요.
어, 뭐 큰 문제가 없다면은, 큰 문제가 없다면은 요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시 양봉을 만들 가능성이 높아요. 또, 어, 내일 또 지켜보자고요. 요런 식으로 양봉을 만드는지 안 만드는지, 양봉을 만들면은 다 그 다음날 다시 또 이렇게 상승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이렇게 그냥, 어, 힘없이 이렇게 쭉쭉쭉 빠져서 백이십일 선까지 내려온다. 어, 그렇게는 좀 보이지 않아요. 아직까지는, 어, 뭐 여기서 강력한 지지력을 보이면서 다시 상승하려고 하는 의지가 좀 보이죠. 음봉이긴 하지만, 예, 저한테 그런 의지가 보이기 때문에, 예, 아주 지금은 뭐 그렇게 나쁜 상황도 아니고 좋은 상황도 아니지만, 어, 앞으로는 좋아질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빅히트, 네, 빅히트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어, 여기서 이렇게 선이 맞닿는 자리를 살짝 이탈을 했고요. 두 번째 선이 이렇게 있는데, 어, 일단은 뭐 올, 올, 상승을 많이 했어요. 여기서도, 여기서, 여기서부터 보면은 상승을 많이 한 거죠. 이렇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어, 여기서부터 이렇게 상승을 이미 했어. 여기까지 상승을 했다가 이렇게 조정을 맞으면서 내려오는 모습이에요. 이십일 선도 깼어. 이십일 선도 깼기 때문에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조금 더 떨어질 수도 있고, 그렇지만, 어, 한 적정선을 보면은 한 요까지 이렇게, 어, 떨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저는 한 이십만 원까지는 올라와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아이, 살짝 모자랐죠. 여기서부터 요까지밖에 못 올라왔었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어, 여기서 요까지의 그런 간극이 좀, 어, 힘들었던 모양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일단은 여기서, 여기서 이제 좀 이탈을 좀 어느 정도 하는지 그걸 좀 봐야 돼요. 여기서 요 부분에서, 어, 여기서 이렇게 좀 받아주냐 못 받아주냐. 여기서 이제 받아주면은 다시 또 핸들링을 틀겠죠. 여기서 이렇게 받아주면은 핸들링을 틀면서 이렇게 양봉이 생기면서 이런 식으로 다시 우상향 쪽으로, 어, 가닥을 잡을 수도 있고요. 요거를 이제 십칠만 이천 원 요 부분을, 어, 깨트린다. 그러면은 다시, 어, 밑으로 하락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거를 깨트린다 그러면 여기서 아마 이 저항을 좀, 어, 장, 자, 저항작용을 하기 때문에 여기서 받아줄 가능성이 높아요. 이 십오만 원 근처에서. 어, 저는 뭐 그렇게 이 종목이 음, 막 줄줄줄 새버린다 그렇게 되진 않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일로 떨어진다 해도 바로 이렇게 좀 튀어 올라올 가능성도 높으니까, 예, 아직까지는 뭐 크게 걱정할 단계는 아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뭐 빅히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방탄소년단으로 인해서 인기가 최절정이고요. 뭐 아무리, 어, 인기가 높은 가수라고 한들 뭐 싸이도 그렇지만 다 한때죠, 한때. 어, 그렇기 때문에 비-, 저는 비티에스가 지금이 절정이라고 보고요. 어, 뭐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이, 어, 이들이, 어, 계속해서 뭐 미국이나 뭐 다른 쪽을 이렇게 흥분시키지는 못할 것이다 라고 봅니다. 근데 가수의 수명이 짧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언제까지나 계속해서 이렇게, 어, 상승을 하진 않을 것이다. 그렇게 봤을 때 이 빅히트 요 회사는 주가가 이제 폭락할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은 아니지만, 지금은 아니지만 먼 미래에 주가가 폭락할 수도 있다고 봐요. 어, 뭐 이런 전자제품을 찍어내는 삼성전자나 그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이 사람을 갖고 이런, 어, 돈을 버는 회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아주 오랫동안 이렇게, 어, 상승을 유지하거나 또 주가가 엄청나게 상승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요런 빅히트 같은 종목들은 적당히 수익 줄 때 먹고 빠져나와야 된다. 이십만 원까지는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 예, 지금, 어, 희마리가 없고 잘 못 올라가고 있어요. 어, 다시 한번 재정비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요. 일단은 좀 지켜보자고요. 양봉을 보여주면서 다시 또, 어, 요 부분에서 재정비를 하는지 양봉이 나오면서 재정비하는 그런 모습이 좀 나와줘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지금 대한전선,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지금 상승을 하고 조정을 보이고 또 상승을 했다가 조정했다, 상승했다가 조정했다, 또 상승했다 하면서, 어, 지금 이렇게 막 가파르게 가면서 이십일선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쵸? 이십일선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어, 다시 한번 힘을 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요, 여기서 이제 힘을 응집을 하면은, 여기서 힘을 응집하면은 다시 한번 상승할 수도 있죠.
예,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 어, 뭐 그렇게 지금 상태가 엄청나게 뭐 나쁘거나 좋거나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반반이다. 이 후라이드 반 양념 반 그런 식으로 반반의, 어, 힘을 유지하고 있고, 여기서 다시 한번, 어, 잘 되면은 재상승도 일어날 수 있는데, 요 대한전선이 상승을 하려면은 풍력주가 가야 돼요. 풍력, 어, 그런 풍차 같은 것들이 막 바다에 설치되고 땅에 설치되고 그러면 전선이 엄청나게 많이 필요하잖아요. 이 바이든 정책에서 그린 뉴딜 정책이 문재인 그런 대통령하고, 어, 똑같은 정책을 유지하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가면 갈수록 이런 풍차를, 어, 풍차나 태양열 요쪽으로 힘을 실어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요. 그렇게 봤을 때 만약에 대한전선이 요 상태를 계속 유지하고 있다, 요 박스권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면은, 어, 또 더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뭐 더 상승을 하게 된다면 천육백 원이나 아니면 더 조금 더 천육백 원 위에까지도 살짝 더 상승할 수 있다고 보고요. 예, 지금의 모습으로는, 어, 뭐 상승을 하겠다 이런 모습은 정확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요런, 어, 지금 박스권의 과정을 어, 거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요 박스권을 뚫고 올라가면, 어, 그때부터는, 어, 다시 상승할 가능성도 있다. 그렇게 보겠습니다. 에이비프로바이오. 네, 에이비프로바이오 역시나, 어, 예상했던 대로 상승을, 어, 해주지 못하고 있죠. 이 상승을 만약에 하게 된다면 얘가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가야 정상인데, 어, 그렇게 상승을 해주지 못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올라왔다가, 어, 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가고 이렇게, 어, 맞아서 떨어지는, 어, 그런 예상의 시나리오도 있지만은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가질 못하잖아요. 올라가질 못하니까 바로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그런, 어, 형태가 띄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하락을 할 가능성이 있다. 예, 그렇게 보겠습니다. 예, 필룩스. 어, 필룩스가 지금 이런, 어, 면역, 이런 면역 세포 치료제 요런 쪽과 관련이 있는 걸로 보이는데요. 어, 원래 요 이십일선에서 좀 지지가 좀 이루어졌었는데 오늘 음봉이 나왔어요. 음봉이 나오면서, 어, 좀 뭐가 잘못됐는지, 어, 이렇게 음봉으로 좀 빠진 것 같아요. 요 음봉으로, 어, 빠진 것이 여기가 이렇게 지지라인이다 라고 봤을 때 다시 내일 양봉으로 이렇게 올라오면은 괜찮아요. 양봉으로 올라오면 다시 또 살아날 수가 있어요. 이십일선을 살짝 입으로 물고 그러면은, 어, 괜찮은 모습이 다시 나올 수 있는데, 어, 만약에 내일도 이렇게 음봉으로 그냥 여기 요 지지라인을 깨버리고 음봉으로 빠진다 그러면은 이 필룩스 요, 요거는, 어, 면역세포 치료제 테마 요거는 죽어버리겠죠. 음, 그러나 지금은, 어, 그렇게 완, 뭐 완전히 뭐 음봉으로 이렇게 새버리겠다 요런 모습은 아니니까, 어, 이 양봉으로 좀 나왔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양봉으로 만약에 이렇게 내일 된다면은 다시, 어, 이십일선을 살짝 물어주면서, 어, 살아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네, 이건 뭐 지금, 음, 시국이 시국인 만큼 뭐 쉽게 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 나쁜 생명체들이 지금 뭐 팔백 명, 구백 명, 천 명 요렇게 막 번질 수도 있으니까 좀 두고 보자고요. 삼성전자, 네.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이게 지금 저는 오늘 이게 우리 회원님들한테 어, 매도 사인을 드렸어요. 네, 삼성전자가 지금, 어, 뭐, 이 다우지수나 이런 코스피를 봤을 때 지금 상태가 좀 별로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어, 오늘 뭐, 이렇게 회원님들한테 매도 사인을 드려서, 예, 삼성전자는 더 이상, 예, 보지 않겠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네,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렇게 다시 좀 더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